고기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오사카 북쪽 기타신치역 인근에 위치한 さわら木, 야키니쿠와 일품 요리를 접목한 오마카세 및 심야식당 컨셉의 혼술하기 좋은 소규모 개인 업장입니다. 개인적으로 오사카에 방문했던 많은 식당들 중에서도 특히 이 업장은 이곳만의 서비스 디테일, 그리고 정말 친절했던 사장님과 직원분들의 넘치는 에너지까지 느낄 수 있었는데요. 과연 이곳은 어떤 가치와 특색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장 위치는 구글 지도를 참고했을 때 기타신치역에서 도보로 약 4분 거리에 있었고, 이전 오사카 4편 프리미엄 돈가스 전문점 에페와 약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업장은 영상에 보이는 상가 건물 3층에 위치해 있었고요. 내부는 오픈형 키친 공간의 심야식당 특성상 술 한잔하기 좋은 분위기와 환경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테이블은 전면에 다찌 7인석과 6인 테이블 1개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우선 이곳의 시스템을 설명드리자면 저녁 6시부터 8시까지는 예약제로 운영되는데 오마카세 코스를 즐길 수 있고요. 8시 이후부터 새벽 3시까지는 심야식당으로 야끼니쿠 부위들과 일품 요리들을 단품으로 주문할 수 있어 혼술에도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날 오마카세 12만원 코스 구성으로 식사를 했고요. 평일 저녁 손님이 한 타임 빠질 때 운이 좋게도 촬영 협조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코스 요리는 구글 지도를 통해서 쉽게 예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문 전 꼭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いきます。
아, 진짜 맛있다. 本当に美味しい. <laughs> 乾杯. 아, 건배. 건배. <laughs> 건배. <laughs> 아, 유쾌. It's okay. 자, 지금 처음 이제 커팅해 주신 부위 치맛살이네요. 자, 치맛살을 얇게 썰어가지고 뭔가 요리를 해주실 것 같은데 기대됩니다. 아, 정말 이쁘게 플레이팅 해주시는데 재밌는 건 이제 다른 데서는 뒷주방에서 만드는데 여기서는 앞주방에서 이제 전부 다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보는 재미가 있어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첫 번째 일단 소간이라고 합니다. 이건 한번 먹어볼게요. 달달하다. 간이 딱 맞고 차갑게 되어 있는데요. 푸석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비린내도 하나도 없습니다. 약간 그 빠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맛있네요. 샐러드도 한번 먹어볼게요. 드레싱도 조금 달라요, 맛이. 김치도 나오네. 맛있는데? <laughs> 김치 맛있다.
コリコリ。コリコリ。
다음 튀김류. 네.
お店から。
안에 아까 그 완두콩 같은 게 들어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튀김입니다. 되게 고소해요. 이게 좀 궁금했는데 이게 마인 것 같거든. 지금 끈적끈적한 거 보니까. 와. 원래 마를 좋아하진 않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좀 괜찮습니다. 건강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광대살. 아, 볼살. 자, 두 번째. 살짝 그런 차완무시 같은 그런 느낌인데 좀 달라요. 위쪽에는 이제 고기가 올려져 있는데 요건 이제 볼살이라고 합니다. 아, 이건 진짜 요리다. 요거는 이제 계란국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장시간 좀 삶은 다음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또 간장 양념이 싹 되어 있어가지고 많이 절제되어 있으면서도 같이 먹었을 때 조화가 되게 좋습니다. 맛있네요.
하라미.
육회. 와, 하라미 육회네. 두껍게 썰어가지고 약간 사시미처럼 나오는데 굉장히 신선합니다. 지금 육색만 봐도. 와.
짜잔.
아, 이거 식감 진짜 예술이다. 야, 웬만하면은 대부분 다 엉덩이살로 주는데 여기는 지금 안창살을 지금 사시미로 줍니다. 훌륭하네요. 와. 아, 계란 노른자 진짜 싫어하는데 일본에 와서는 계란 노른자가 정말 잘 어울리네. 야, 간장 소스하고 노른자가 정말 절묘합니다. 야, 지금부터 시작이네 이제. 뒤쪽에서 또 이제 고기를 썰어 주시는데 되게 장시간 동안 간장 소스에다가 푹 끓인 것 같아요. 저거를 이제 따로 스튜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タンシチュー。
야, 요거는 소혀로 만든 스튜입니다. 야, 일본에서는 약간 이제 카레 같이 그런 느낌으로 많이 이렇게 만드는데요. 야, 특별해 보입니다. 아주. 보면은 이게 지금 그냥 이렇게 부드럽게 찢어질 정도로 장시간 삶아진 게 딱 느껴지네. 소스 한번 살짝 느낌만 볼게요. 진짜 스튜 같은 딱 느낌이다. 카레 느낌하고 살짝 다르고, 그리고 되게 절제되어 있어요. 마일드해요. 와, 근데 진짜 깊다. 이건 진짜 입에서 녹네요, 그냥. 통. 일본은 소혀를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잘하는 것 같은데 구이용 이제 야끼니쿠로 할 때는 정말 고급 부위로 칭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대중적이진 않지만 일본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부위 중 하나가 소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불판은 가스불, 전형적인 일본 야끼니쿠 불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첫 점 고기 구워주셨습니다. 칼집도 살짝 내주셨네요. 요 레몬을 살짝 해가지고 이렇게 소스와 함께 나옵니다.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아, 향 좋다. 와, 식감 너무 좋다. 레몬이 이게 아래에 있는 게 진짜 신의 한 수네요. 이게 우설의 잡내 하나도 안 느껴지고요. 이게 식감이 정말 아삭아삭하면서도 돼지고기로 따졌을 때 좀 비슷하게 비유드리자면 항정살과 비슷한데 다른 식감이에요. 되게 말캉말캉하면서 아삭아삭한 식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부위입니다. <laughs> 아, 저 볼살을 저렇게 구워주시려고 커팅을 해주시는데 저쪽 부분이 근막들이 조금 질긴 부분인데 거기를 미리 끊어 놓으시는 거예요. 정말 육향이 진한 부분들이 있어서 육향에 좀 거부감이 없으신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마늘 정말 좋아합니다. <laughs> 한국 사람들은 마늘 없이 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여기 근데 정말 디테일한 게 직원분들이 하나하나 세심하게 다 물어보세요. 뭐 마늘은 먹을 수 없는지, 육회도 날것 드시는지 그런 것들. 그래서 뭐 날것을 못 먹는 경우에는 그걸 또 익혀서 주시기도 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볼살 조금 더 바짝 익혀서 주셨습니다. 마늘하고 파가 다져져서 이렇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이런 느낌입니다. 타레 소스랑 확실히 다르게 본연의 맛을 좀 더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식감이 이게 정말 쫄깃하면서 맛있네요. <laughs>
あ、そっか、パパちょっと喋れるん。
아, 사이코. <laughs> 아, 이제 부위를 또 하나 이제 커팅을 해주시는데 치맛살이네요. 아, 진짜 고기 정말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지금 하나하나 여쭤보고 있는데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소는 이제 와규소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게 항상 일본에서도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가격만 보시면 안 되거든요. 가격 저렴하면은 수입산이나 국산 중에서도 조금 저렴한 거 사용할 확률이 높고요. 가격대가 좀 있을수록 와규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カイの実。
카이노미. 아, 근데 진짜 제가 일본에서 이 와규를 먹어보면서 느끼는 건데 원래 평소에 씹는 맛이 있었던 그런 부위들조차도 정말 다 부드럽더라고요. 자, 첫 점은 일단 소금 한번 그냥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래서 그냥 제가 알던 치맛살보다 더 부드러워요. 아, 식감도 살아있고 향도 조금 다르네요. 진짜 훌륭합니다. 자.
아, 달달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먹으면 되고, 요건 이제 말 그대로 좀 짭조름한 맛이 있습니다. 지금 커팅을 하시는데도 결이 정말 부드러워서 썰리는 느낌 자체가 다릅니다. 하, 육색 봐. 숙성보다도 가장 신선할 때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와, 고기 정말 좋습니다. 아, 근데 직원분들이 정말 잘 구워주십니다. 뭐 우리나라도 그렇고 <laughs> 일본도 그렇고 바로 구워 먹는 이 구이 문화다 보니까 기본적인 그릴링은 다 잘하네요. 딱 구워주시는 타이밍이 있는데요. 일본 사람들이 육회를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바짝 익히진 않아요. 그 살 결이 살아있을 때 딱 주십니다. 위에다 생와사비만 살짝 올려서 먹을게요. 이런 느낌. 와. 고기가 정말 신선한 게 느껴지고 식감이 정말 탱글탱글하면서도 적당한 씹는 맛이 있으면서 와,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황홀함이 있습니다. 진짜 훌륭하네요. 이제 마지막 아마 시그니처가 나올 것 같습니다.
さあ行きましょうか。Let's go, let's go.
はい. <laughs> 요게 이제 하이라이트입니다. 치맛살 2점이 올라가고요. 마지막에
いってらっしゃい。
Go to heaven.
아, <laughs> 乾杯. <laughs>
乾杯。
이거 그냥 먹는 순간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맛입니다. 여기에 특별한 거는 진짜 마지막에 그 올라간 치맛살의 이 결이 정말 느껴지고 우니의 단맛하고 연어알의 그 짭조름한 맛이 같이 잘 어울리면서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간장하고 와사비 베이스 전체적으로 다 잘 어울려요. 뭔가 마지막 약간 딱 진짜 시그니처 같은 느낌이 여기 딱 있네.
フルーツ。梨。梨って何なんやろ。
여기까지. 귀엽네요.
さわら木 장단점 요약입니다. 장점 첫 번째, 코스 구성에 좋은 품질의 와규 부위들을 취급하는 만큼 자칫 잡내가 날 수 있는 내장 부위들도 전부 신선함이 느껴졌고 사용하는 대부분의 식자재의 품질 또한 신경 쓴다는 걸 깔끔한 음식 맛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장사에서 손님이 느끼는 즐거움 중 직원분들의 에너지 넘치는 서비스 마인드와 친절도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와라기는 손님과의 소통을 중요시했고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캐주얼하면서도 아지트 같은 내부 환경은 친구나 연인 또는 혼술로 방문해도 손색 없을 정도로 이곳만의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단점으로는 첫 번째, 업장 특성상 코스 구성을 보면 식사보단 안주류 구성으로 맞춰져 있어 생각보다 포만감이 많이 느껴지진 않았기 때문에 식사 목적으로 방문하는 손님의 경우 만족감이 떨어질 수도 있고요. 두 번째,
코스 구성은 그날그날 조금씩 변동되는 부분도 있고 코스 특성상 입맛에 잘 안 맞는 음식들이 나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손님에 따라 약간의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세 번째, 제가 먹은 음식들은 모두 맛도 좋았고 기본에 충실했다고 느껴졌지만 개인적으로 코스에 나오는 음식 중 조금 더 임팩트가 있는 요리가 추가된다면 완성도가 훨씬 좋을 것 같다고 느껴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오사카에서 정말 즐겁게 식사를 했던 곳 중 한 곳이었고요. 친절함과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준 사장님과 직원분들 덕분에 다시 방문하고 싶은 좋은 기억의 식당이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